안녕하십니까? 마이다스 성공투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골프 의류 관련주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이름도 좀 생소하죠? 까스텔바작, 그 다음에 크리스에프앤씨, 대표적인 골프 의류 관련 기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골프 관련 기업은 여러 가지 많습니다. 뭐 골프존도 있고 많은데 오늘은 의류 분야에 한정해서 좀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자, 까스텔바작부터 알아볼게요. 아주 작은 기업이에요. 676억 정도. 오늘 좀 5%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작은 기업이고, 자, 매출액 규모도 900억대 이렇게 했고요. 작년도에 영업이익, 순이익 다 적자가 났습니다. 영업이익 43억, 순이익 67억. 그러니까 뭐 PER나 PBR은 큰 의미가 없겠죠. 아, PBR은 의미가 있죠. 적자가 났더라도 자산가치는 있으니까. 어쨌거나 0.97배니까 적자 났으니까 PER은 마이너스 돼도 PER는 PBR은 자산가치는 1배 미만이다. 이 정도 보시고, 영업이익률은 작년에는 적자지만 대체적으로 3년 평균을 보면 10% 이상이니까 업종이 유통이잖아요. 유통, 의류 이쪽에서 10%면 그게 나쁜 영업이익률 아닙니다. 뭐 성장률은 크게 의미가 없고요. 자, EPS도 의미가 없고 배당도 의미가 없고, 자, 부채 비율은 20%대 있다가 작년에 조금 많이 늘었네요. 65%로 그 정도 보시면 되겠고, 자, 분기 실적이라는 건 크게 나온 거 없고요. 포인트 한번 살펴보시면 패션, 의류, 골프 및 잡화 국내 선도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브랜드 가치 강화에 집중하고 있다. 먼저 까스텔바작 이름이 생소한데요. 여러분 형지그룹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패션 그룹 형지로부터 까스텔바작 사업 부분을 물적 분할하여 설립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대주주가 형지그룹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2016년도에 분할되어 설립됐네요. 보니까. 자, 오프라인 매출 비중이 높다는 얘기는 지금 코로나 시기에는 뭐 골프도 많이 침체돼 있었죠. 스크린 쪽에 좀 뭐 치고 거의 필드도 조금 덜 쳤는데, 이제 reopening 되면서 완전히 이런 쪽도 좀 활성화가 이루어질 수 있겠다. 뭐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특히 2030 골프 인구가 많이 늘었다. 이것이 이제 핵심 포인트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글로벌 패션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한 동력을 마련 중이다. 뭐 그 정도.
자, 두 번째 기업은 크리스에프앤씨. 얘는 5천억이니까 아까 까스텔바작보다는 10배 정도 규모가 큰 기업이네. 보니까 같은 골프 관련 업종이고요. 자, 이 기업은 건실합니다. 제가 딱 보니까 매출액은 성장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2천억부터 4천억까지. 자, 섬유 의류업종 그렇게 성장하는 산업은 아닌데요. 꽤 성장을 하고 있어요. 영업이익도 4천억대에서 1,000억대. 아까 가스텔보다는 확실히 재무 건전성이 좋죠. 순이익도 300억에서 800억. 그런데 시가총액이 5천억밖에 안 된다. 일단 싸다고 딱 느끼실 겁니다. 1,000억 영업이익을 하는데 5천억이야? 너무 싸죠. 그러니까 PBR은 1.2배, PER는 6배. 너무 쌉니다. PER가 너무 싸다. 6배면 정말 싼 기업이다. 여러분들 보시고요. 자, 부채 비율 간단히 보면 아주 좋죠. 건실한 기업이다. 크리스에프앤씨. 배당도 많이 준다. 자, 유보율도 괜찮고요. 자, 분기 컨센서스도 나와 있다. 2022년 1분기 172억 정도 영업이익이 예상되고요. 자, 2분기는 더 크게 예상돼요. 360억. 이 추세라고 그러면 올해 얼마입니까? 1200억도 넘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성장이 가파르다. 굉장히 아까 까스텔 바작에 비하면 아주 좋은 기업이다. 그리고 선행 PER이 5.6배. 야, 이거 굉장히 싼 기업인데요. 저도 하다 보니까 괜찮은 기업이네요. 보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은요, 바로 사라는 게 아니고 관심 종목에 다 받아 넣어놓으시기 바랍니다. 아주 괜찮은 기업이에요. 제가 보니까. 자, 포인트. 자, 2030 이게 나오네요. 보니까 골프 인구가 급증하고 있다. 요새 뭐 연봉도 세고 하니까 제대로 직장 잡은 사람들은 뭐 골프 칠만 하죠. 물론 뭐 양극화니까 실업자는 실업자대로 너무 힘들고, 그 경쟁률을 뚫고 취업한 사람은 정말 자기 세상이죠. 여러분 인생의 별거, 인생의 황금기가요 굉장히 짧아요. 정말 제가 딱 말씀을 드리면 30대 초반에서 직장 잡고 결혼하기 직전까지 이때가 인생의 황금기예요. 그 다음부터는 환승기 없어요. 인생 자체가 항상 걱정도 있고 신경 쓸 것도 많고 돈도 그렇게 넉넉하지 않고 그렇습니다. 자, 2030 골프 인구가 늘고 있다. 국내 골프웨어 전문업체 해외여행 골프 증가한다. 그렇네요. 뭐 뻔한 내용이니까요. 자, 이태리 고급 의류 브랜드 하이드로겐의 한국 독점 판매권. 저는 뭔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이런 내용도 있고요. 자, 자, 유통 채널은 백화점, 아울렛, 대리점, 직영점, 온라인 뭐 다양하게 하고 있다. 뭐 그런 내용. 뭐 특별한 건 아니고요. 일단 아까 재무 성장성이 영업이익, 수익성이 아주 좋아지고 있다. 그거는 뭐 눈에 확 띕니다. 제가 보니까. 자, 주가 까스텔바작 오늘 4.7% 정도 지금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까는 뭐 6%도 급등을 하던데 좀 밀리고 있는데요. 차트 보니까 거래량이 너무 없죠. 여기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오늘 의미 있는 거래량이 좀 나왔다, 그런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좀 여기서 바닥을 다진 게 아닌가, 오랜 기간 올해 2월부터 여기 최저가 찍고 21선 간당간당 계속 오늘까지 어제까지 21선 아래 위에서 딱 붙어가지고 이 기간 조정을 충분히 받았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장대 뭐 양봉이랑 양봉인데 윗꼬리가 달아서 조금 아쉽습니다. 윗꼬리 받고 61선에 매달려 있다는 게 좀 아쉽지만 오랜 조정을 받았다, 까스텔바작. 그런데요. 그 다음에 재무는 아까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그게 좋지 않았잖아요. 크게 적자 났고, 그죠? 근데 올해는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 항시 흑자 전환. 올해 추정은 작년에 적자 났지만 영업이익도 흑자 69억, 순이익도 49억 흑자. 그러니까 주가 측면에서는 적자 났다 흑자 날 때가 제일 주가 반응이 좋아요. 그런 측면을 여러분이 보시고요. 시가총액이 굉장히 낮은 기업이죠. 그리고 차트를 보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반짝 관심을 고개를 들었다고 그러죠. 더 윗꼬리가 맞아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 거래량이 너무 없다가 지금 고개를 들었으니까요. 여기는 맞고 이제 좀 내려올 만한 자리죠. 그러니까 21선 매매하면 아주 좋은 기업이다. 이 정도 오늘 시가까지 그러니까 10,000원 초반이네 보니까 10,000원 초반이면 분할 매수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도 될 것 같다. 뭐 항상 요즘에는 분할 매수죠. 뭐 말할 거 없죠. 오늘의 시가 부분 이 정도가 분할 매수 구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크리스에프앤씨는 너무 좋은 기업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네, 너무 좋아요. 시가총액 5천억 정도고, 이 재무가 아까 좋다고 그랬죠. 재무가 한 번도 적자를 낸 적이 없고, 건실하고 PER이 6배, 올해 5배 정도니까 그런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든다. 자, 종합 차트 관심, 근데 차트는 좀 지저분해요. 제 인원 차트는 좀 지저분하더라고. 왜냐면 윗꼬리 아랫꼬리 막 맞는 기업들 있잖아요. 네, 좀 지저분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특성을 알아야 돼요. 이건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윗꼬리 아랫꼬리 이게 전부 그렇잖아요. 윗꼬리 아랫꼬리 이런 차트는요, 올라오면 너무 과하다 싶으면 긴 높은 양봉이다 그러면 위에서 때려주고, 자, 밑으로 너무 큰 음봉이다 하면 밑에서 받아주고, 뭐 이런 전략을 가지면 돼요. 지금 주가 흐름은 뭐냐면 여기서 200일선 돌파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추세전환이 이미 이루어졌어요. 언제입니까? 거래량도 실렸고요. 그리고 계속 거래량이 양봉 거래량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제 주가가 좀 조정받고 있는데 거래량이 안 실리기 때문에 의미 있는 조정은 아니에요. 얘는 요 부분 42,000원 있잖아요. 이 정도 오면 정말 매수 구간이에요. 아주 좋아요. 그 밑에 바로 지지선이 있잖아요. 여기 4만원, 200일선 돌파한 4만원이 이 실적 갖고 깨지겠느냐? 그건 안 깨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굉장히 아주 차트도 괜찮고 200일선 돌파하고 지금은 조금 차트가 엉켜 있지만 여기만 돌파한다 그러면 전저점 충분히 돌파할 수 있다. 왜? 실력이 사상 최고로 가니까 그렇게 보시고요. 관심 종목에 넣어둬도 아주 손색이 없다. 이런 종목은 넣어 놓으시면 됩니다. 때 되면 가는 거니까 바로 안 가더라도. 오늘 빠졌죠? 오늘 빠졌을 거예요. 예, 오늘 50원 정도 빠지는데 재무제표 좋고 실적 좋고 그 다음에 실적 살아나고 뭐 reopening 수혜도 볼 수 있다. 그리고 골프 인구가 늘고 있다. 뭐 여러 가지 복합적인 호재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제 두 기업 비교 분석 별로 의미는 없습니다. 자, 비교 분석 해드리고 마치겠는데요. 뭐 이거는 왜 의미가 없냐면 일단 덩치가 너무 차이 나잖아요. 비교할 필요는 없습니다. 시총 5천억짜리하고 676억짜리하고 비교할 필요가 없죠. 매출액도 차이가 많이 나고요. 다만 같은 골프 관련 종목이다. 골프 의류 관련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아까 영업이익 800억인데 올해 1200억 정도 예상돼요. 1100억 이상. 굉장히 커지는 거예요. 영업이익률도 굉장히 좋다. 성장률도 아주 좋다. 그러니까 이건 뭐 비교 대상이 아니고 크리스 FNC가 완전히 우위에 우위. 다만 까스텔바작은 뭐냐면 적자 났다가 올해 흑자가 예상된다. 소폭이지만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turnaround라고 그러죠. 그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얘도 보면 괜찮다. 주가 측면에서는 적자 났다 흑자 나는 기업은 굉장히 주가가 잘 반응을 하거든요. PBR을 보면 까스텔바작이 조금 낮지만 PER 이게 완벽하게 얘가 좋아요. 크리스에프앤씨가 PBR보다 더 중요한 게 PER거든요. PER와 이 성장률. 부채 비율도 우위에 있고요. 배당도 주고 1분기 컨센서스가 172억. 얘는 나오지도 않잖아. 너무 작은 기업이니까 컨센서스가. 자, 이건 비교 대상이 아닐 만큼 크리스에프앤씨가 좋지만 주가 측면에서는 또 turnaround 측면이 있기 때문에 얘도 갈 가능성은 있다. 그렇게 저는 판단을 합니다. 자, 둘 다 큰 무리는 없는 기업이고요. 크리스에프앤씨는 아주 우량한 기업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오늘 골프 의류 두 기업 살펴봤는데요. 전부 나름 투자 가치가 있는 종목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신중히 검토해 보시고 투자 판단해서 투자에 임하시기 바라고요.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이 지는 거다. 그렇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자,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